안녕하세요, 티피크티입니다. 아, 저는 티피, 저는, 음, 저는 카페 주인 티피크티라고 합니다. 저는 맨날 여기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은 오늘도 일을 시작해볼까? 저는 <laughs> 마우스로 컴퓨터를 봐서 사람들이 택배 싶은 게 뭔지 알아봐야 돼. 저는 새벽부터 일어나서 이렇게 컴퓨터로 찾아봅니다. 음, 됐어. 감사합니다. 끝. 아이고, 안 했다. 마우스를 넣고 신발을 신고, 아, 이 신발 말고 오늘은 이 신발을 신어봐야겠다. 뚜, 뚜루뚜뚜. 쓰레기통 여기 있고. 노래를 즐기고. 음. 우선 내 친구 피기부터 챙겨야겠다. 아침이니까 황금당근 하나 줘야지. 피기야, 밥 먹자. 짠. 이리 와. 음, 피기야 미안한데, 아, 내가 화장실 좀 다녀올게. 아, 화장실. 아, 됐다. 우, 다 했다. 음, 다 닦고 씻어야지. 다시 줘. 닦고. 이렇게. 이제 손을 씻어야겠다. 됐다. 음, 됐다. 이제 새벽이니까. 음, 사람도 없어서 내가 하필이면은, 아, 맞다. 잠깐만. 사람도 없어서 내가 하필이면은 내 집에를 내가 차로 움직여야 돼. 됐다. 황금사과 열 개밖에 안 남았다. 망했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나중에 또 만들어야겠네. 피기야, 가자. 네, 친구 피기. 피기야, 내가 만약에 너를 한 대 때리잖아. 그럼 내가 너에게 황금당근 하나 줄게. 근데 그건 실수로만이다. 너가 너무 뚱뚱해지면 안 돼. 그러면은 너가 너무 뚱뚱해져서 죽을 수도 있단 말이야. 알겠지, 피기야? 귀엽다. 피기를 여기다 걸어놓고 여기를 지키는 직원이 아직도 있군. 안녕. 여잔데 참 이상한 목소리를 내네. 됐다, 이제 출발을 하자. 오, 이야. 어, 힘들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지. 뚜두두두. 어, 꺄! 아, 사람 살려! 쟁그랑 캬! <laughs> 살려, 살려, 살려! 어, 아, 아야. 아, 내 팔. 아, 어, 여긴 어디지? 아, 어? 잠깐. 병원? 아, 아야, 봐라. 빨리 나가야겠다. 저기요, 손님. 왜요? 여기서 그냥만 나가시면 안 됩니다. 저는, 어, 기다리는, 기다리는, 기다리는 <laughs> 사람이 있어서 빨리 나가야 되는데요. 그럼 빨리 나가세요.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요. 네, 왜요? 어, 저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뭔가를, 뭘, 아, 사실은, 어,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었죠? 방금 교통사고를 당하신 것 같은데요? 제가요? 네. 어머, 이걸 어떡해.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빨리 돌아오셔야 합니다. 왜요? 수술을 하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팔뼈가 부러지셨거든요. 어머. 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피기가 기다릴 텐데. 어, 양이 죽었네. 아, 잔인한 건 보지 않을 거야. 피기야. 피기가 많이 기다릴 텐데. 피기야. 피기? 헉, 피기다. 피기야, 보고 싶었죠. <laughs> 그래, 피기야. 빨리 카페로 들어가자. 아니야. 우선 내 병원으로 보내야 될 것 같아. 병원에다 너 맡기고 나는 치료를 받을 거야. 응. 아, 팔뼈가 아프다. 그래도 단추는 눌러야 하니까. 아야. 아, 어, 맞다. 피기야. 넌 못 들어오지? 응. 아, 우리 카페. 집에서 놀고 있어, 피기야. 들어와서. 어머, 미안해. 내가 한 건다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줘야 돼. 아니야, 줘야 돼. 아니야, 안 줘야 돼. 아니야, 줘야 돼. <laughs> 진짜. 내가 너에게 한 근 한 근을 줄게. 그동안 내가 아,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동안 놀고 있어. 여기서. 아, 됐지? 다녀올게. 미안해.
아, 팔을 너무 많이 썼나. 아, 아, 아까보다 더 심하게 아프네. 마지막으로 팔 쓰는 거다. 상처 하나. 저 돌아왔어요. 아, 그래요? 잘 됐군요. 빨리 침대에 누워서, 누워서 의사 치료를 기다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내 자리에 누워야겠다. 아, 피기가 오랫동안 기다려야 할 텐데. 어, 갑자기 잠이 오네. 아, 졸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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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다. 아, 음, 치료 이미 했나? 어, 이제 별로 안 아프네? 치료했나 보다. 치료가 되게 빨리 끝났네? 아직 낮이네. 빨리 피기를 찾으러 돌아가야겠다. 피기야, 피기야. 아, 맞다. 혹시라도, 혹시, 그래. 약을 챙겨야겠다. 약을 챙겨야지, 약을. 저기요, 네, 약 처방받아도 되나요? 당연하죠. 네, 약을 어떻게 처방받죠? 점점점. 아, 여기 들어가서 처방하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서 처방을 받으라니. 참 이상하네. 헤헤. 아, 약이구나. 약 몇 개 가져가면 되나요? 음, 열 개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감사합니다. 음, 왜요? 왜 저를 그렇게 쳐다보세요? 무섭잖아요. 비키시라고요. 안녕히 계세요. 네, 잘 가세요. 왜 갑자기 또 목소리가 바뀐 것처럼 느끼지? 안녕, 짭짭짭. 짭짭짭. 어머. 아, 아, 아. 짭짭짭. 짭짭짭. 맛있다. 짭짭짭. 짭짭짭짭짭. 어? 피기야, 보고 싶었어. 음.
우선 약을 상자 안에다가 넣어야겠다. 아, 여기가 아니네. 음, 음. 아, 세안했으니까 이제 쉬어야겠다. 어, 어, 음, 음, 어, 안, 앉아야겠다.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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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음, 일을 해야지. 다시, 맞다. 오늘은 휴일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제가 수술을 해서 오늘 택배를 못 받을 것 같으니까 내일 주문해 주시, 내일 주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됐다. 이제 앉아서 쉬어야겠다. 뭐 아무튼 아! 결국에 티피크티는 죽고 말았다. 점점점. 네, 티피크티였습니다. 사실은 엔딩이 조금 <laughs> 이상하지만 죽는 걸로 끝났네요. 수술을, 팔, 팔 수술을 거의, 거의 방금 했는데. 아, 그래서 아무튼 이상한 엔딩으로 마치겠습니다. 티피크티였습니다. 티피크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